이스라엘과 이란이 충돌한 12일간의 전쟁은 군사기술의 경연장이었다. 이번 무력 충돌은 단순한 국지전이 아닌 드론, 극초음속 미사일, 스텔스 폭격기, 벙커버스터 등 21세기 최첨단 무기들이 실전에서 총출동한 사례로 기록되고 있다. 특히 미국이 이란 지하 핵시설을 공격하면서 사상 처음으로 GBU-57 벙커버스터를 사용한 점은 세계 군사 관계자들의 주목을 받았다. 다음은 이번 전쟁에서 핵심적으로 사용된 주요 전력과 작전 10가지를 정리한 것이다. 1. 미국 사상 첫 GBU-57 벙커버스터 실전 투입. 미국은 이란의 지하 핵시설 타격을 위해 초대형 벙커버스터 GBU-57을 실전에서 처음 사용했다. 이 폭탄은 지하 60m를 뚫고 들어가 폭발하며 지하 핵개발 거점을 파괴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다. 2. 하늘의 유령 B2 스텔스 폭격기 동원. GBU-57을 투하한 것은 B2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였다. 이 폭격기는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으며 적진 깊숙이 침투해 타격 후 유유히 빠져나오는 전략 무기다. 이란은 공습이 끝날 때까지 B2를 인지하지 못했다. 3. 37시간 무착륙 장거리 작전 수행. B2 폭격기 7대는 미주리 화이트맨 기지에서 출발해 약 22,500km를 논스톱으로 왕복했다. 공중급유와 간이침대, 생리용 장비 등을 활용해 조종사들은 37시간 작전을 완수했다. 4. 폭탄 하나에 3조 원 GBU-57의 위력. GBU-57은 길이 6m, 무게 13.6톤으로 투하 후 엄청난 침투력과 폭발력을 자랑한다. 한 발에 350만 달러, 개발 비용은 최대 5억 달러에 달하며 이번 작전에서 총 14발이 투하됐다.